안녕하세요. 강원도 선생님 그리고 수험생 여러분. 어, 치열했던 원서 작성의 기간이 끝나고 이제 결승점을 향해 어, 뛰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 입시는 지금부터죠. 어, 특히 면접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 그렇게도 두려, 두려웠지만 그러나 우리가 반드시 넘어야 되는 제시문 면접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원진학지원센터 교사 김경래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한번 달려볼까요? 자, 오늘 그래서 제가 총 세 개의 문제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인문계 중심의 이제 고려대학교 학업 우수형 어, 문제를 두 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연세대학교 어, 전형에 대해서 추천형에 대해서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자, 포인터를 가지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고려대학교 학업 우수형에 대해서 예를 예제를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시문 면접이 이제 주어졌을 때 가장 어려, 어려운 점은 제시문 면접에 대한 이해도인 것 같아요. 아, 제시문 면접이라는 건 말 그대로 제시되어 있는 글을 가지고 거기에서 자신의 생각을 잘 도출해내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궁극적으로 살펴보면 문항이 구성되는 배치를 보면 어, 제시되어 있는 글 자체를 얼마나 이해했느냐, 그리고 거기에서 어, 가장 공통된 사항을 뽑아낼 수 있느냐, 그리고 그 이후에 공통된 개념을 가지고 자신의 생각을 확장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어, 하위 항목이죠. 그 다음 항목 목차로 넘어가다 보면 그것이 어떤 사회 현상이 나왔을 때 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치를 보여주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 문제를 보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처럼 제시문 이렇게 주어지게 돼 있습니다. 주어지게 돼 있는데요. 어, 지금 화면을 보면서 제가 일단 간결하게 읽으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말은 천구백팔십칠 년 세계환경개발위원회에서 처음 사용되었다. 아, 자, 이것은 미래 세대의 환경을 생각하면서 우리 세대의 생활도 함께 발전시킬 수 있는 개발을 뜻한다. 즉, 경제 개발을 통해 경제 성장을 이루는 것과 동시에 환경 보존도 함께 미루어 미래 세대까지 계속 성장할 수 있게 배려하는 것이다. 지금까지의 개발은 미래의 환경보다 경제 성장을 더 중요하게 여겼다. 따라서 경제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환경을 훼손해야, 훼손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당연했다. 하지만 이제는 경제 개발을 할 때 생태계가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까지만 개발을 하며 사람들이 깨끗하고 쾌적한 삶을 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 있습니다. 아, 있다. 오타가 있네요.
자, 이런 지속 가능한 발전은 생태계 유지, 경제 성장 회복, 그리고 기술의 발전 등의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제시문이 주어졌습니다. 자, 그럴 때 우리가 가라는 제시문을 맞아들였을 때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될까요? 자, 제시문 면접이 주어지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건 여기 포인트가 있는 거죠. 자, 먼저 일 번. 주어진 제시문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점검하자. 자, 이렇게 되면 단락, 우리가 보통 국어에서 말하는 단락별 주제를 도출하는 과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구성되어 있는 제시문 자체는 사회교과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렇다면 어떠한 방법으로 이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주어진 제시문을 읽고 간단하게 내용을 요약하는 게 좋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이 제시문을 제가 읽어준 제시문을 실제로 운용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글로 지금 제 머릿속에 있는 사항을 한번 로딩하는 과정이라 생각해 볼게요. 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네요. 자, 출발점 사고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가글의 핵심 어휘를 찾고 주제 문장을 골라보자. 자, 그럼 어떤 키워드, 무엇이 도대체 키워드일까? 그런데 되게 감사하게도 제시문에 주어졌을 경우에 혹은 하나의 글이 주어졌을 경우에 필자는 자신도 전달 의도를 높이기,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중요 포인트를 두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첫 번째 가단락에서 보시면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고 해서 이렇게 강조점이 놓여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한테 시그널을 준 거죠. 지속 가능한 발전이 중요한 거야 라는 시그널을 준 거거든요. 그럼 지속 가능한 발전이 중요하다라는 관점을 가지고 접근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핵심 노트를 따라가 봅니다. 중요 어휘는, 가장 중요한 어휘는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어휘인 거죠. 자, 그럼 이제 따라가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말은 뒤에 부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보고요. 두 번째 와서 어, 이것은 미래 세대의 환경을 생각하면서 우리 세대의 생활도 함께 발전시킬 수 있는 개발을 뜻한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어, 주어진 제시문에서는 개념어에 대한 정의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개념어의 뜻을 정확히 이해하고 이것을 실제 사례에 적용할 수 있는 걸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그 개념들은 꼭꼭 체크해 주는 게 좋겠죠. 다만 즉이라는 말을 통해서 다시 부연해서 설명해 주고 있죠. 경제 개발을 통해 경제 성장을 이루는 것과 동시에 환경 보존을 함께. 아, 그러니까 단순하게 경제 중심, 경제 개발, 성장만 중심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환경과 공, 아, 같이 함께 고민해야 될 요소구나 정도를 파악해 두면 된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요 내용을 우리가 주어진 시간, 뭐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 한 팔 분 정도의 시간을 주잖아요. 그리고 그 시간에 우리가 해야 될 상황이 요런 걸 파악하는 과정입니다.
자, 그럼 주제 문장을 잡아볼게요. 경제개발을 통해 경제 성장을 이루는 것과 동시에 환경 보존도 함께 미루어서 미래 세대까지 계속 성장할 수 있게 배려하는 것이다 라는 걸 우린 잡아놓고 가자는 말씀입니다. 자, 똑같이 이제 두 번째 지문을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도 제시문이 주어졌고요. 김세정의 환경윤리에 대한 동양 철학적 접근이라는 부분에서 발췌한 부분입니다. 자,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자, 무엇을 해야 될 걸 볼까요? 첫 번째, 주어진 제시문을 읽고 역시나 이 사람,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점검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앞의 내용을 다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요약하는 게 좋을 것입니다. 자, 우리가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인간의 생존을, 생존을 지속해 나가, 인간의 생존을 지속해 나가면서도 아, 생태계 자정 능력을 지켜나가려는 것, 즉 생태, 생태적 평형을 유지하려는 유가 철학의 노력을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다. 제 얘기에서는 제사 지내게 하지만 희생물로 암컷을 쓰지 못하게 하고 벌목을 금지하며 새 둥지를 뒤져서 새를 잡지 못하게 하고 새끼 밴 새와 짐승을 잡지 못하게 한다라고 하였다. 유가 철학에서는 인간이 생물학적 생존과 문화적 예를 지켜나가기 위해 동식물을 잡고 나무를 베는 등 생태계를 이용하는 것 자체를 부정하지 않는다. 그렇다고 생태계의 자율적 조정 역량을, 조절 역량을 상실시킬 수 있는 무자비한 착취를 허용하지 않는다. 유가 철학에서는 인간이 천지 만물과 하나의 유기체를 이루고 있다는 생태학적 감수성을 바탕으로 자연의 순환 원리에 순응하면서 자연의, 아, 자, 자연물의 희생을 최소화한다. 유가 철학은 인간의 욕구 충족 구조를 자연의 순환적 아, 재생산 구조에 일치시킴으로써 생태학적으로 항구적인 패러다임을 모색할 수 있었다라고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핵심적인 사항을 우리가 뽑아내야겠죠. 자, 그러면 실제 풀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나 그래서 우리가 핵심 어휘를 찾고 주제 문장을 찾는 과정을 한번 가져가 보려고요. 자, 근데 첫 번째 문장에서는 이렇게 쭉 나오고 있고요. 다만 즉이라는 걸 통해서 부연하고 있으니까 뒤쪽에 의미를 두자는 얘기죠. 그래서 생태적 평형을 유지하려는 유가 철학의 노력이 곳곳에서 발견되었다에 해당하는 세부적 사례들이 여기에 나와 있으니까 굳이 이걸 가져갈 필요는 없어요. 다만 우리가 가져가야 될 것은 아, 유가 철학은 생태적 평형에 대한 관점이구나 정도를 이해하고 가면 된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유가 철학에서는 쭉 내려오고요. 유가 철학에서는 인간이 천지 만물과 하나의 유기체를 이루고 있다는 생태학적 감수성을 바탕으로 자연의 순환 원리에 순응하면서 자연물의 희생을 최소화한다. 자, 아까 나왔죠. 생태적 평형을 유지한다는 유가 철학의 기본적인 틀 안에서 그럼 그것이 어떻게 구체화될 것이냐. 앞에 나왔던 추상적인 굉장히 일반화되어 있던 문장을 뒤에 와서 조금 더 세분화시켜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요걸 바탕으로 우리 사고를 확장시킬 수 있을 거니까 체크를 하자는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핵심 노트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요 어휘를 보시면 중요 어휘들은 육아 철학은 뭐 제시되어 있는 거니까요. 체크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평형이라는 면도 좀 의미 있을 것 같고요. 인간과 자연은 하나다. 자연에 순응해야 된다. 희생을 최소화해야 된다. 등등등을 주요 어휘로 볼 수 있겠죠. 자, 이 이후에 주제 문장을 잡을 때 아, 아래쪽에 배치되어 있는 요 정도 문장을 아, 우리가 주제 문장으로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물론 이제 제가 조금 부연 설명을 해서 생태평형을 유지한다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정리에 조금 살을 붙여놨어요. 왜냐하면 앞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인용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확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간결하게 정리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 지문에 대한 이해도를 좀 살펴봤고요. 어, 어, 다 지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시문을 보시면 어, 똑같습니다. 역시나 우리한테 주어졌죠. 다만 이제 조금 달라진 건 가와 나가 기본적인 어떤 개념에 대한 설명이라면 다 같은 경우는 주어진 상황적인 상황을 주는 거죠. 상황에 대한 평가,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거냐를 요소를 좀 이용할 수 있게 제시되어 있더라고요. 이러한 형식으로 제시되어 있는데 보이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점검해야 될 거고요. 역시나 간단하게 요약하는 게 좋을 것입니다. 다만 일화다 보니까 우리가 앞서 나왔던 어, 글과 다르게 하나하나 잡아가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어, 궁극적으로 무엇이 요소가 필요한지 정도만 체크하면서 넘어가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봅니다. 자, 옛날에 한 왕이 경제학자들에게 경제학을 짧고 굵게 요약하라고 명령했다. 학자들은 한 권당 육백 쪽이 넘는 분량의 팔십칠 권이나 되는 책을 책으로 집대성하였고, 이에 분노한 왕은 절반의 경제학자를 처형하고 남은 학자들에게 다시 짧은 경제학 지침서를 주문했다. 경제학자들은 왕의 요구에 따라 몇 차례 더 줄여나갔지만 왕의 마음에 들, 들어하지 않았다. 결국 지혜로운 한 명의 경제학자만이 살아남아 왕 앞에 최후의 진술을 하였다. 폐하, 세상의 모든 경제학자의 책이 담고 있는 경제 원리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이 우화 속에 아, 선택에는 기회비용에 수반된다는 세상에 공짜는 점, 공짜 점심은 없다라는 말이 등장한다. 그런데 사실 이 말이 처음 쓰인 것은 언제인지 정확하지는 않다. 다만 십구 세기 말 미국 서부의 술집에서 술을 일정량 이상 마시는 단골들에게 점심을 공짜로 주는 마케팅이 유행했는데 여기에서 처음 공짜 점심이라는 말이 나왔다고 한다. 공짜 점심에 혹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지만 시간이 지난 사람들은 자신이 내는 술값에 이미 점심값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공짜 점심은 없었던 것이다. 이후 경제학자 밀턴 프리먼은 이 말을 즐겨 쓰면서 널리 알려졌다. 자, 이렇게 이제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핵심적인 키워드를 다시 한번 같이 잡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쭉 따라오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런 사항들을 다 가져가기는 어려워요. 다만 반복되는 것을 잡는 게 학생들 입장에서 유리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혹은 공짜 점심이라는 말이 중요할 수 있겠죠. 따라서 어, 중요한 어휘로는 어, 공짜 점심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공짜 점심이 없다라는 것 자체를 그냥 준 건 아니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경제라든가 뭐 사회문화라든가 생활윤리에서 언급되었던 사항 혹은 통합사에서 언급되었던 사항들과 연결시킬 거란 말이죠. 근데 여기서는 중요한 키워드로는 기회비용이 될 수 있겠죠. 아, 그래서 어, 경제학이라는 요소, 공짜 점심이라는 요소, 기회비용이라는 요소가 중요한 어휘가 될 거고요. 아, 주제 문장으로서는 뭐 요거는 우리가 주제 문장을 만들어내는 거죠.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즉 다시 말해서 선택에는 반드시 기회비용이 수반된다 라는 요소를 어, 여러분들이 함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루어지고 나서요. 음, 이제 넘어가서 우리가 실제로 문제를 출제되었을 때 그 의도를 파악해보는 과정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뒤에 문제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항, 가의 관점과 나의 관점의 공통점을 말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가의 관점과 나의 관점의 공통점을 말하시오. 자, 두 번째 문항을 같이 볼게요. 다에서 말하는 기회비용의 개념을 이용하여서 가의 지속발전, 지속 가능한 발전의 의의를 말해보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앞으로 다시 가면, 자, 도대체 이 문항들은 왜 구성되었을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죠. 아, 우리가 준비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출제 의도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보시면 경제성장과 환경보호라는 개념 간의 관계는 인간중심주의와 생태중심주의 관점을 나눠볼 수 있다. 우리가 보통 말하는 사회교과에서 말하는 개념을 두 개를 나눠 놓은 거죠. 제시문은 지속가능한 발전과 육아 철학이 바라보는 개발과 환경보호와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서 이에 대한 공통점과 차이점을 이해하는지 묻는 문제이다. 지속 가능한 개발은 경제 논리로서 적정한 수준의 환경보호의 필요성을 강조하기 때문에 경제학의 기회비용의 개념으로 설명이 가능하다. 아, 그러면 우리가 경제 논리에 대한 것을 결국 나중에 접목시켜서 이해하고 있구나, 이걸 평가하고 싶구나 라는 걸 도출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 개념을 접목하여서 분석, 그렇죠. 그러니까 상황에 따른 분석 능력을 평가하는 게 큰 틀입니다. 자, 그럼 세부 항목으로 다시 들어가 보세요. 첫 번째입니다. 가의 관점과 나의 관점을 공통점을 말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이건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자, 방법 첫 번째를 한번 정리해 봤어요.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여기 발문이 제시되어 있는 것대로 따라가 주는 거예요.
이 출제자가 발문을 만들어낸 방향대로 그대로 사고의 흐름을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가의 관점을 정리를 먼저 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나의 관점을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둘의 공통점을 제시하는 겁니다. 굉장히 노멀한 방식인데 이런 방식을 하게 되면 감점 요인을 최소화시킬 수 있죠. 왜? 내가 면접에 들어갔을 때 다소 당황할 수도 있고요. 좀 어려워서 버벅일 수도 있거든요. 이런, 이런 요소가 될 때 그냥 순서를 정해주고, 정해진 대로 따라가다 보면 당연히 일정한 부분까지 점수를 획득할 수 있으니까 감점되는 확률이 좀 적어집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좋고요. 다만 어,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좀 더 포괄적인 방식이죠. 먼저 내가 이미 이해하고 있다라는 표현으로서 전체 공통점을 먼저 제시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가의 관점과 나의 관점을 제시하고 이렇기 때문에 나는 공통점이 이래 라는 아, 부연 설명을 통해서 더 강화시키는 방식이죠. 자, 다만 이렇게 두 번째 방식을 하게 되면 조금 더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고요. 강렬한 인상을 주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래도 조금 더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어, 어, 다만 이제 이 둘 중에서 어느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어, 여기서 선, 취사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넘겨보시고요. 자, 실제로 가의 관점과 나의 관점 앞에서 개략적으로 정리했는데 이걸 바탕으로 해서 어, 제가 어, 예시 답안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자, 가의 관점과 나의 관점의 공통점을 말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어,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 싶어서 만들어 보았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가는 지속, 지속 가능한 발전을 제시하였다. 이는 절충적 입장으로 극단적인 개발 중심주의를 경계하는 것으로 개발에 따른 경제 성장은 환경 보존과 공존해야 된다는 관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특징적인 걸 보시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기술되어 있는 문장을 보시면 본문의 내용을 그대로 쓰질 않습니다. 본문에 저희가 면접 지도를 해보면 본문의 내용을 그대로 옮기려고 하는 경향이 되게 강해요, 학생들이. 그건 자신의 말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그건 바람직하지 않다. 그래서 그 용어를 다르게 풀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이는 절충적 입장으로 극단적인 개발 중심주의를, 그러니까 사회교과 시간에 배웠던 용어들을 활용하는 거죠. 그래서 공존하는 관점이다. 현재 우리는 우리와 미래의 그들이 동반 성장할 가능성을 열어두자는 것이다 라는 걸 통해서 가름하고 있습니다. 자, 나로 가서는요. 유가 철학의 천지 만물 간의 유기적 관계성에 주목하였다. 천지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서로 관계를 맺고 있고, 아, 따라서 인간은 자연의 순환 원리에 순응하면서 자연물의 희생을 최소화한다는 관점이다. 결국 개발은 인정하되 생태계가 자정할 정도로만 하자는 것이다. 그렇죠. 똑같은 방식인 거죠. 앞서 나왔던 내용은 나만의 이야기로 다시 그 기본적인 틀은 지켜가되 바꿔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가의 관점을 이렇게 정리했고요. 나의 관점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우리가 공통점을 이야기하겠죠. 여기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가와 나는 모두 아, 조화와 균형, 지속적인 공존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저희가 어, 이 공통점에 대한 얘기를 마지막에 하셔도 사실 상관없으세요. 가는 이렇고 나는 이래서 공통점이 이런 겁니다 라고 설명하셔도 상관없어요. 다만 우리가 이렇게 앞쪽에다 배치하는, 즉 두괄식 형태를 하는 건 인상지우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함이에요. 어쨌든 간에 발문에서 요구하는 사항들을 그대로 가서 거기에서 나는 조건에 맞게 대답하고 있어라는 걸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아, 앞에다가 배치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자, 마찬가지로 가와 나는 조화와 균형, 지속적 공존이라는 점에서 아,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이는 어부가 투망을 하되 치어는 다시 방생한다는 것과 유사한 사고이다. 자, 이런 거는 사실은 조금 더 세련된 문장이에요. 세련된 말이라 할 수 있죠. 아, 내가 이만큼 이해하고 있어 라는 걸 아무래도 상대방의 이해를 시키는 과정이다 보니까 예를 통해서 쉽게 일반화시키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는 인간의 생존과 번영을 위해, 위하여서, 위하여 자연개발이 요구된다는 전제, 그리고 극단적 수준이 아닌 중도적인 입장의 개발을 지향한다는 점에서 둘은 같은 방향의 사고를 하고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요 정도만 해주면 어, 특별한 감점 요인을 내용적 측면에서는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학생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두 번째 문항을 보도록 하시, 하겠습니다. 자, 다에서 말하는 기회비용을 개념을 화, 어, 이용하여서 가의 지속, 지속 가능한 발전의 의의를 말해서 두 가지 조건이죠. 자, 그냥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발문에서 이미 조건이 주어졌습니다. 다의 기회비용의 개념을 너가 알고 있어야 돼. 그리고 그걸 이용해. 그리고 나서 지속 가능한 발전이 어떠한 의미를 띠는지에 대한 말을 평가를 해봐 라는 겁니다. 뭐 이건 지속 가능한 발전이 좋아, 나빠라 할 수도 있고요. 그것의 각자의 의미를 편, 파, 판단하면 되겠죠. 다만 논리적 근거가 명확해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요. 다에서 일단 먼저 시킨 대로 가는 거죠. 기회비용이 어떤 것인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까 제시문 읽을 때 거기서는 이해했고요. 그 다음에 기회비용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사회, 우리가 알고 있는 사회교과 시간, 즉 경제교과 시간에 배웠던 기회비용의 개념을 다시 한번 확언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가의 지속발전 가능한 아, 것이 가지는 의미가 무엇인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을 잘 정리해서 발표를 한다면, 그것을 답변을 한다면 어, 감점 요인을 줄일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여기에 따라서 예시 답안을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락이죠. 어떤 선택에 따라 포기해야 하는 가치를 기회비용이라고 한다. 자, 보십시오. 기회비용의 개념을 이용하라고 했으니까 기회비용의 개념을 먼저 제시를 한 거예요. 나는 이미 다 파악이 됐어 라는 걸 표현하는 가치가 되는 거죠. 기회비용이라고 한다. 이는 시공간적 제한이 존재하는 모든 선택에서 발생하는 것으로서 하나를 얻기 위해 포기해야 할 가치가 바로 그것이다. 우리가 사회적 선택을 할 때 선택사항이 주는 가치와 함께 반드시 고려해야 될 요소이다. 아, 그러면 기회비용의 어, 개념적 정의와 함께 기본적인 이해도를, 깊이 있는 이해도를 보여주고 있는 단락이라고 볼 수 있죠. 그죠? 그럼 여기서 먼저 이렇게 설명하고 나서요. 그리고 나서 가에서 어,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에서는 환경개발과 환경훼손은 선택과 이에 따른 기회비용으로, 아, 그러니까 환경개발과 환경훼손은 결국 상반적 관점이 되는 거죠. 하나를 선취하면 하나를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가치를 기회비용이라는 경제학의 접근을 이용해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어느 한쪽은 극단적으로 추구하는 것이 개발 중심주의, 환경 중심주의일 것이다. 전자와 후자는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다른 하나는 기회비용이 된다. 자, 여기 있는 앞에 나왔던 사항들을 사회교과적인 어떤 지식들을 활용해서 표현하고 있고요. 지속 가능한 개발은 아, 둘을 잘 절충하는 것이다. 아, 그런데 우리가 가에서 말했던 지속 가능한 발전의 의의는 여기 있는 거네요. 어떤 한쪽으로 편향되어 있는 극단적인 가치가 아니라 이 둘을 잘 절충하는 것이었네요. 여기서 표현하고 있고요. 즉, 개발은 하되 환경훼손이라는 기회비용을 고려해야 하며 이를 최소화하여 미래 세대와 공존할 것을 강조한다. 자, 본문을 최대한 활용한 거죠, 이건. 자, 자칫 소극적인 사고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상은 모든 세대, 모든 사회에 이득이 되는 유연하고 아, 균형 잡힌 사고이다. 아, 그러면 이 절충적 사고는 앞으로 우리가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한 아, 사고방식이다라는 걸 확언하고 있고요. 개발에 따른 다양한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현재 세계 사회가 귀를 기울여야 할 요소이다 라고 내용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건 하나의 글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말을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 내용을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문항 이 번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고려대학교 학업우수 첫 번째 문항을 한번 살펴봤고요.